안녕하세요. 닥터유 유태우입니다. 오늘의 주제는 시서스의 감량 효과입니다. 시서스라고 혹시 들어보셨나요? 네, 시서스는 식물입니다. 포도과에 속하고요. 그리고 다년생 풀입니다. 이게 덩굴성이 있어서 이게 덩굴같이, 담쟁이 덩굴같이 이렇게, 이렇게 자랍니다. 아, 대부분은 다 아, 관상용인데요. 그 중에 한 종류가 이제 이 다이어트에 관련된 식품으로 사용이 됩니다. 그 이름은 시서스 quadrangularis. 복잡하죠? 뭐 사실 기억하실 필요 없습니다. 우리나라에서는 거의 다 시서스 하면은 이 다이어트 제품이니까요. 아, 두 가지 그 이 제품으로 제공이 되는데요. 첫 번째가 아, 일반 식품입니다. 그냥 뭐 쉽게 구입할 수 있는 거죠. 그리고 두 번째가 건강기능식품입니다. 일반 식품은 다이어트 식품, 건강기능식품은 다이어트 보조제 이렇게 불리죠. 일반 식품으로 제공될 때는요, 이 잎과 줄기를 갖다가 말립니다. 그래가지고 곱게 빻거든요. 예, 빻아가지고 가루로 만들죠. 예, 그래서 가루로 제공되거나 이걸 다시 뭉쳐가지고 환으로 제공이 됩니다. 예, 그러면은 이것을 아, 물에 타면은 이제 차가 되는 거고요. 음식에 뿌려 먹기도 합니다. 다이어트 보조제로 제공되는 것은 아, 잎과 줄기에서 예, 주요 성분을 갖다가 추출을 합니다. 그 추출한 것을 갖다가 학술명으로 씨큐알 삼백이라고 하는데요. 이 추출물이 삼백 밀리그램 들어있다라는 것입니다. 네, 이게 이제 식약처로서 기능성을 갖다 인정을 받는 거고요. 아, 다른 다이어트 보조제하고 마찬가지로요. 예, 이게 광고에 등장하는 제품입니다. 예, 그래서 반드시 어떤 광고 모델과 함께 이렇게 광고를 하지요. 자, 시서스의 기능성을 볼까요? 에, 제가 식약처로부터 건강기능식품으로 인정을 받았다고 했지 않습니까? 예, 근데 거기 표기를 보면은요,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체지방 감소에 도움을 줄 수 있음. 네, 도움을 줄 수 있음. 요거랑 다른 게 뭔지 아세요? 또 한 가지가 또 있습니다. 그게 뭐냐면은 도움을 줌입니다. 이 두 가지는 뭐 글자가 한두 개밖에 차이가 안 나죠. 근데 굉장한 차이입니다. 도움을 줄 수 있음은 예, 과학적 증거가 있긴 하지만은 미약하다는 겁니다. 어떤 이유에서든지 미약하다고 할 때 도움을 줄 수 있음 이렇게 표기가 되는 거고요. 아, 과학적 증거가 확실하다 그러면은 도움을 줌이라고 아, 표기가 되는 거죠. 다이어트 보조제로 이렇게 광고 모델과 함께 등장하는 어떤 제품도요, 예, 도움을 줌이라는, 음, 그런 인정을 받은 제품은 없습니다. 다 도움을 줄 수 있음, 네, 다 이런 제품이죠. 예, 그렇게 표기가 되는데요. 실제로 이제 이 제품을 갖다가 뭐 인터넷에서 이렇게 제품 소개를 보면은요, 아, 굉장히 여러 가지 주장을 합니다. 네, 그 중에 이제 첫 번째가 뭐냐면은 호르몬 불균형이, 에, 비만의 원인이다, 이런 주장을 하죠. 그래서 호르몬 불균형을 갖다가 개선한다.
예, 사실은 뭐 체중에 따라서 그 호르몬들은 변하는, 아, 그런 호르몬들이거든요. 두 번째 주장은요, 사 주 만에 빠르게, 예, 체중 감소와, 아, 체지방 감소를 확인했다라고 주장을 합니다. 네, 세 번째는 뭐 당연한 거겠지만은 광고 모델을 등장시켜서 마치 사 주 만에, 즉 한 달 만에 이 광고 모델 같이 이렇게 날씬하게 된다라는, 아, 기대감을 불어넣어 주지요. 자, 그러면은 진짜 감량 효과를 볼까요? 네, 이, 거기 보면은요, 논문이 하나가 인용이 됩니다. 예, 그 논문은 언제 발표됐냐면은 올해 일월, 이천십구 년 일월에 발표된 논문인데요. 아, 대체보완의학 잡지라는 곳에 발표된 논문입니다. 예, 그 논문에 보면은, 아, 정말로 사 주 만에 사 점 사 킬로그램, 그리고, 아, 팔 주 만에 칠 점 사 킬로그램를 감량한 것은 사실입니다. 예, 그런데 감추고 있는 사실이 있죠. 네, 잘 보세요. 감추고 있는 사실이 뭐냐면은 그 대상자의 체중의 평균이요, 구십사 킬로그램라는 겁니다. 구십사 킬로그램입니다. 예, 보통 사람하고는 다르죠. 구십사 킬로그램이면은 우리가 고도 비만이라고 합니다. 그런데 거기 표기는 어떻게 되는지 아세요? 네, 과체중 또는 비만이라고 표기가 되어 있습니다. 그러면은 그 이 등장한 광고 모델은요, 어, 몇 킬로그램일까요? 아, 고작해야 오십 킬로그램일 것입니다. 아, 그래서 많이 잡아서 이분이 빼기 전에가 뭐 육십 킬로그램, 육십 킬로그램이었다고 칩시다. 그럼 육십 킬로그램으로 해서 환산을 하면은요, 네, 구십사 킬로그램일 때 그렇다면은 육십 킬로그램이면 몇 킬로그램이 될까요? 네, 그대로, 그 효과가 그대로 된다고 하더라도, 아, 사 주 후에, 즉 일 개월 후에는 이 점 팔 킬로그램입니다. 예, 그리고 이 개월 후에는요, 사 점 칠 킬로그램입니다. 네, 아까 그 이 킬로그램하고는 체중 감소하고는 전혀 다르죠. 또 한 가지 감춰져 있는 사실이 있습니다. 그게 뭐냐면은 이 개월간 복용을 하고 그 다음에 어떻게 됐냐는 겁니다. 그거에 대해서는 전혀 연구 결과가 없습니다. 네, 그 다음에 어떻게 되는지는 좀 짐작이 되시지 않습니까? 예, 그러면은 또 이렇게 생각을 하실 수 있겠죠. 네, 그러면 광고 모델은, 음, 그 광고 모델에 나타, 나타난 그 연예인들의 사례는 도대체 어떤 거냐? 네, 연예인들하고 일반인, 일반인하고 차이가 있다고 말씀드렸죠. 연예인은요, 네, 몸을 만드는 게 직업입니다. 네, 그래서 정말 수단 방법을 가리지 않고 몸을 만들거든요. 이것은 제가 이미, 예, 연예인 다이어트에 대해서 강의를 올려놓은 적이 있습니다. 그걸 한번 참고하시고요. 아, 진짜 효과는 시서스의 효과가 아닙니다. 시서스의 효과는 뭐 일부 있을지는 모르겠지만은 정말, 아, 피나게 노력해서, 아, 절식도 하고 운동도 하고 그의 모든 방법을 동원을 합니다. 네, 그렇게 해서, 아, 감량을 하는 거죠. 자, 일반인들이 이 시서스를 갖다가 복용할 때는 어떻게 될까요? 네, 정말, 아, 효과가 있다고 하더라도요. 네, 그게 가장 큰 효과는 일 개월 만에 나타납니다. 일 개월 동안에 그래도 효과가 있고요. 그 다음서부터는 그 효과가 점점 점점 감소를 합니다.
네, 그래서 일 개월 만에 한 이, 삼 킬로그램가 최고고요. 아, 이 개월 동안에 계속 복용한다 그러면은 정말 최대로 해봐야 오 킬로그램가 최대가 됩니다. 아, 이것도요, 아, 내가 덜 먹고 그리고 운동을 했을 때, 예, 그럴 때 그런 효과가 나타나는 거죠. 아, 실제 효과는요, 이렇습니다. 그러니까 시서스를 이렇게 비싼 돈 주고 구입해서 내가 먹고 내가 다이어트를 한다고 하잖아요. 예, 그러면은 그것 때문에 저절로 덜 먹게 되고요. 내가 주의를 하게 됩니다. 그것 때문에 점점 점점 조금이라도 더 운동을 하려고 하죠. 네, 그러니까 시서스의 효과가 아니고요. 시서스 때문에 내가 절식을 하고 운동을 하는 효과라는 겁니다. 그걸 뭐라 그러냐면은 절식 유발 효과라고 합니다. 네, 이렇게 해서 효과를 봤다고 하더라도요. 아, 만약에 이제 복용을 중단하면은 어떻게 될까요? 네, 그러면 거의 대부분이 다 요요가 옵니다. 다이어트 보조제, 정말 그 많은, 음, 연예인들이 등장을 해서 광고를 하죠. 여러 가지 제품이 있습니다. 그런데 닥터유가 늘 말씀드리죠. 아, 이러한 다이어트 보조제보다 더 좋은 대안이 닥터유의 감량 다지기 훈련이라는 겁니다. 아, 시서스는요, 아, 이 개월 해봐야 오 킬로그램입니다. 최대로. 그런데 닥터유의 감량 다지기 훈련은요, 일 개월만 해도 오 킬로그램입니다. 네, 굉장히 큰 차이죠. 그리고 먹고 싶은 대로 다 드셔도 됩니다. 네, 먹지 말라는 게 전혀 아니니까요. 네 가지 방법이 있습니다. 네, 닥터유의 일주 일 킬로그램, 닥터유의 한입 한 모금, 닥터유의 일정식, 닥터유의 음식 씻기. 네, 이 중에서 어떤 것을 선택하셔도 됩니다.